안녕하십니까. 2X1 포순용 카돌입니다. 저희 매장에서 한 거는 썬팅, 틴큐브. 최고 고가로 된 틴큐브를 올리셨어요. 금액 이 고가인 걸 올려 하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언더코팅. 전체 엔진 미션 빼고 전체 언더코팅 하셨고, 이제 어디를 또 했냐, 이제 블랙박스를 할 겁니다. 근데 이제 딴 게 아니라요. 이분이 좀 의뢰를 하셔갖고 사장님 좀 아시는 데 있으면 말씀을 하셔갖고요. 제가 이렇게 지금 보시면 차가 되게 예쁘죠. 원래도 이거는 나중에도 상관없는 건데 이제 엠보싱이라고 천장 엠보싱. 그래서 여자분이시기 때문에 제가 색깔도 추천해 드리고 색깔 조합도 이렇게 블랙과 레드로 이렇게 조합을 했습니다. 차가 되게 예쁘죠. 고급지죠. <clears throat> 안에 내부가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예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블랙박스가 없죠? 신차니까 없는 거예요. 그럼 제가 블랙박스를 다 한 영상을 또 이어가겠습니다. 제가 누구라고요? 2X1 포순용 카돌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이제 블랙박스 작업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여기 다 끝난 상태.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게 뭐냐면 요게 이제 그 유심칩을 껴서 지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도 알고 계시면 좋은 게 아이나비 이제 도난이 당했을 때 이제 우리가 GPS 달잖아요. 근데 그 동그란 GPS는 그런 기능이 없는데 이거는 이제 여기 통신사까지 나오죠. LG U 플러스에 보시면 이렇게 고객 전화번호 나오듯이 이걸 내 휴대폰에다 깔고 내가 위치를 찾을 수가 있어요. 정확한 위치를. 근데 뭐 전화해서 뭐 그런 게 아니라 통신사하고 다이렉트 연계되게끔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그 LG U 플러스의 유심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추가로 더 달아드렸고요. 뒤에 저렇게 선 딱 해서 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여태까지 뒤는 잘 안 보여드렸는데 맨날 뒤에서만 찍었죠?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여기 마감을 제가 깜빡했네요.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막았어야 되는데 못 막았네. 그래서 배선까지 아예 깔끔하게. 아이고 아이고, 카메라 들고 찍으려니까 힘듭니다. 용 쓰는 것 같죠? 이렇게 해서 아예 딱 마감을 깨끗하게 잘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정밀하게 시공을 해야지 맞는 거잖아요. 내 차가 아니니까, 고객차니까. 블랙박스 시공 대한 영상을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이렇게 시동을 켜서 한번 동작 여부를 보셔야 되잖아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 이제 아까 이게 이렇게 딱 터치, 전방 터치, 그 다음에 터치해서 이거 누르면 후방 딱 보이게. 카메라는 높이 조절은 할 수 있어요. 알고 계시고요. 네, 블랙박스 영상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